안녕하세요. 꼬망TV에서 손놀이를 알려주는 윤호쌤이에요. 오늘의 손놀이 주전자 함께 해볼까요?
나는 작고 뚱뚱한 주전자, 손잡이 있고 주둥이 있죠. 보글보글 물이 끓으면 쭉 기울여 따라주세요. 나는 길고 날씬한 주전자, 손잡이 있고 주둥이 있죠. 보글보글 물이 끓으면 쭉 기울여 따라주세요. 나는 작고 귀여운 주전자, 손잡이 있고 주둥이 있죠. 보글보글 물이 끓으면 쭉 기울여 따라주세요.
모두 잘했어요. 다음엔 더 신나는 손놀이를 알려줄게요. 그럼 안녕!